오늘은 4시 전에 눈이 떠졌습니다. 운동하러 가야겠죠? 운동 전에는 충분하게 몸을 풀어줍니다. 저는 항상 이 허리 쪽에 근육이 많이 뭉치는 느낌이 들어서 허리 근육을 풀어주는 위주로 준비 운동을 해줍니다. 지금 이 동작은 장요근 스트레칭이라고 하는데 이 동작 하면은 굉장히 허리가 시원합니다. 스쿼트로 운동의 시작을 항상 합니다. 스쿼트를 하면은 몸에 열이 나니까 준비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이렇게 garage에서 이렇게 운동하는 게 처음 딱 문 열고 나오면 굉장히 춥거든요. 스쿼트 한 50개 정도 하면은 열이 올라서 이제 운동할 맛이 슬슬 납니다. 하체 운동 끝났으니까 이제 푸시업으로 상체 운동을 해줍니다. 내려갈 때는 천천히, 올라갈 때는 빨리. 지금 이 모든 동작들은 4배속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 좀 빨리빨리 보이는데 실제로는 조금 천천히 하고 있는 거예요. 윗가슴 운동을 위해서 파이크 푸시업을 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자동차를 좀 이용해야겠습니다. 근데 이 발끝에가 참 걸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러면 바로 다음 운동으로 패스. 밴드를 이용해서 가슴 운동을 하려 합니다. 지금 이 운동은 윗가슴 운동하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 손바닥을 하나의 방향으로 쭉쭉 뻗듯이 해주면은 윗가슴에 자극이 많이 옵니다. 이렇게 무릎을 꿇고 하니까 조금 더 자극이 많이 오더라고요. 서서 할 때보다 약간 앉아서 하니까 이 포인트 지점이 낮아져서 그런지 윗가슴 쪽에 집중적으로 운동이 되더라고요.
지금 풀어주는 거는 네이더 밴드라고 혈액을 약간 네이더 밴드라고 쳐보시면은 유튜브에 많이 나올 거예요. 한번 쳐보셔서 공부해보세요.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밴드를 이용한 shoulder press. 저는 이렇게 shoulder press를 그동안 많이 안 했었는데 언젠가부터 shoulder press를 좀 해서 앞쪽 어깨 그리고 어깨를 전반적으로 좀 키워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Shoulder press에 이어서 이두컬. 밴드를 이용해서 하니까 약간 조금 무게감이 없는데 그래서 좀 다리를 벌려서 탄력을 좀 높여봅니다. 근데 아무래도 밴드를 두 개 걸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Now allow me to reintroduce myself. They call me J-O-N to the easy E-N. Know that we undefeated, y'all are beneath them speeches trying to air a grievance. But his lines are overhead, better check the air for clearance. Call the tower, this is ours, clear the heat, the air apparent. Really, I never been better. Legacy, this is forever. All the more times I've been severed, I'm raising the bar, you can go ahead and measure. Think about time for a toast. Time that we welcome the goat. Y'all were just leaving, I think about time that somebody go get them their coat. You know I got all that anthem, come back, ain't what you call that add-on. Got anthems and bands with masters, getting them rights like my name was Miranda.
헬스장에서 운동할 때는 무겁게 하는 거 위주로 했었는데 집에서 운동하다 보니까 밴드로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약간 좀 운동 부위에 집중을 하면서 좀 천천히 하려고 하다 보니 그래도 그렇게 자극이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이 동작은 어깨 후면 쪽 운동하는 겁니다. 요즘에는 이 어깨 후면 운동을 매일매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변화가 오는지 지켜봐 주세요. 운동을 하다 보니까 복근 운동을 안 해가지고 급하게 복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 leg raise가 저는 요즘에 하다 보니까 leg raise가 정말 복근 운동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한 세트 하는 것보다 여러 세트를 하면 할수록 복근이 약간 찢어지는 것 같이 느낌이 오는데 그게 바로 제대로 잘 되고 있는 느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두컬을 하는데 운동이 아주 재밌어지는 시점이 바로 이 시점이더라고요. 오늘은 자, 이렇게 자리를 옮겨서 물 한 잔 마시고 이제 삼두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. 팔이 커져 보이려면 삼두 운동을 많이 하라고 하죠. 확실히 삼두 운동을 하면은 펌핑감이 증가되어서 팔이 좀 더 굵어지는 느낌이 듭니다. 보통 저는 하루에 이렇게 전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전신에 그냥 혈액순환 하는 정도로 하는 것 같은데, 옛날에는 정말 부위별로 운동했었는데 이렇게 전신 운동도 괜찮다는 생각이 요즘에 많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아침에 운동을 하고 나면은 에너지가 많이 생겨서 더욱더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를 열심히 힘차게 살기 위해서는 아침 운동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운동이 끝났네요. 오늘 한 30분 정도 운동한 것 같은데 여러분도 오늘 뜨끈하세요.
Welcome to forever, man. Let's go.